할렐루야. 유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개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 주심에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함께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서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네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현재 예루살렘에 가시면 황금돔이라고 불리는 큰 이슬람 사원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사진에서 이제 황금색으로 이제 번쩍번쩍 빛나는 바로 그 건물이죠. 이 황금돔에는 원래 유대인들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헤롯 대왕이 돈을 대서 지었다고 하여 헤롯 성전이라고 불렸고, 그 이전에는 같은 자리에 솔로몬이 지었다고 하여 솔로몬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에 솔로몬이 성전을 짓도록 기틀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바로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입니다. 다윗 이전에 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여부스라는 이름의 부족의 땅이었죠. 게다가 예루살렘은 천혜의 요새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가나안 땅을 다 점령했다고 해도 예루살렘은 언감, 언감생심 노릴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이 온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왕이 되면서 갖게 된 군사력으로 바로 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다윗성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신이 정복한 땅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두로라는 나라의 왕이 직접 목재와 사람을 제공해서 다윗 왕궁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만큼 다윗의 국제적인 위상이 높아졌기 때문이죠. 이렇게 새롭게 도시를 정복하고 멋진 왕궁도 지어놓았으니까, 게다가 국제적인 위상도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으니까 다윗은 자신의 성취에 만족하며 여유를 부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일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는 두로 왕이 멋지게 지어준 왕궁에서 편안하게 지내고 있는데 정작 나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귀하신 하나님의 상징인 언약궤는 휘장 아래, 곧 텐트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말은 성전, 곧 하나님의 언약궤를 놓을 건물을 짓고 싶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고 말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다윗의 정치적인 의도가 분명히 숨어 있습니다. 멋지게 성전을 지어 놓으면 그 성전에 백성들이 예배 드리러 오면서 백성들의 마음이 연합될 것이고, 그러면 이 성전을 지은 다윗 왕에 대한 충성이 분명 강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왕권 강화와 국론 통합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다윗 가운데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다윗의 마음은 당연히 거기에만 있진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만 좋은 곳에 살고 하나님은 텐트 밑에 계시면 안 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다윗은 그래서 이런 마음을 선지자 나단에게 이야기했고, 선지자 나단은 당연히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좋은 뜻, 귀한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밤중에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언제 내 집 지어달라더냐? 곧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는 그 귀한 마음만 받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귀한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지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 집 좀 지어드리겠습니다 하고 말씀드렸더니, 그래 고맙다, 마음만 받으마, 그리고 그 보답으로 내가 네 집을 지어주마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어주겠다고 말씀하신 다윗의 집은 왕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 왕조를 세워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이전 왕인 사울처럼 한 번 왕하고 무너지는 집안이 아니라 다윗의 집안이 대대로 영원히 왕이 되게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지켜져서 다윗의 후손에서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심으로 다윗의 왕조는 영원한 왕조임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는 다윗의 뜻을 거부하셨을까요? 물론 역대상 이십이 장에 의하면 다윗이 너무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평화의 상징인 성전을 짓기에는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도 하나님은 성전에 갇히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생각해 보십시오. 언약궤는 본질적으로 언제든 어디로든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언약궤 양쪽에 있는 구멍에다가 나무봉을 꿰어서 언제든지 어깨에 메고 갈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은 한 곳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어디든 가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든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언약궤도 언제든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한 곳에 머물러 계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든 어디든 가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을 교회에 가두어 둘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계시라고만 하고 예배 끝나서 교회를 떠날 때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갈 때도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교회라는 건물 안에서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어디든 계시는 분입니다. 어디든 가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어디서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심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와 함께 다윗의 헌신의 마음을 생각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욕심보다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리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셔서 다윗 왕조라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죠. 우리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그런 마음으로 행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디에나 계시며 어디든 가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의 생각을 앞세울 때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와 동행하는 복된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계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강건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나오는 기도를 따라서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이어지는 기도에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온 교회가 주님 쓰시는 그릇, 주님 쓰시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주께서 언제든 꺼내 쓰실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오직 한 분 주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 온 성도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를 섬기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선교사를 후원하는 교회를 넘어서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일 점 오 세와 이 세의 믿음이 꽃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모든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이요 주님 사랑으로 하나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셔서 각 가정마다 믿음의 유산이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교회를 주변의 위험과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셔서 교회가 안전지대가 되게 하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께 드리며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함이 모든 삶의 최우선에 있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성령 안에서 힘써 찬양하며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찬양으로 섬기는 찬양팀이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만 높이는 찬양팀이 되게 하시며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찬양하여 성도들을 예배의 감격으로 인도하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소서. 마하나임 찬양대와 할렐루야 찬양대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한 마음으로 찬양하게 하시고 입술의 찬양을 넘어 마음의 찬양이요 삶의 찬양이 되게 하소서. 영상, 음향, 조명, 자막, 온라인 예배 등등 예배를 위한 여러 미디어 사역이 주님의 은혜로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셔서 더 은혜로운 예배에 쓰임받게 하시고 섬기는 이선우 간사에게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소서. 중보기도로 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중보기도자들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때 성령께서 힘을 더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예배가 더욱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이 유튜브로 이루어지는 매일의 새벽 묵상을 통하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과 은총이 새벽 묵상을 함께하는 성도들마다 가득하게 하소서. 금요기도회를 통하여 모든 성도들이 주를 더 깊이 체험하고 주님과의 뜨거운 만남을 누리게 하소서. 수요 성경 공부에서 말씀을 공부할 때 지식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삶이 새로워지는 체험을 하게 하소서. 교회의 여러 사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삼월부터 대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방문하는 가정마다 주의 은총이 넉넉히 부어지게 하시고 각 가정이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선 복된 가정 되게 하소서. 매월 마지막 금요일에 있는 권사기도회를 통하여 모든 권사들이 기도의 어머니로 간절히 주를 찾게 하시고 기도를 따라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을 체험하게 하소서. 교회의 리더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를 비롯한 모든 교역자와 리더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과 성실로 섬기게 하소서.
교회를, 교회의 모든 사역을 결정하는 운영위원회에게 성령의 지혜와 담대함과 능력을 허락하셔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결정을 하게 하소서. 모든 재직들을 축복합니다. 교회의 권위와 질서 가운데 겸손하고 성실하게 섬기게 하소서. 맡겨진 일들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재직들의 헌신을 통하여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소서. 장로들이 모든 면에서 신앙의 본을 보이게 하시고 몸과 마음을 다하여 주께 충성할 때 풍성한 은혜로 함께 하소서. 권사들이 뜨겁게 기도하는 권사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안수 집사들이 교회와 삶의 자리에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 성령 충만하여 이 시대를 믿음으로 이기게 하소서. 남녀 선교회가 교회와 사회를 섬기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김창사 담임 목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부르심을 이루는 목회를 감당하게 하소서. 기도와 말씀에 힘쓰며 부지런히 성도들의 형편을 살피는 참된 목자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 가정에 주의 평안과 건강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데 전심을 다하게 하소서. 모세의 팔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들었던 아론과 훌과 같이 모든 성도들이 담임 목사와 함께 기도의 손을 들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세계선교교회가 되게 하소서. 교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역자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고 형통케 하소서. 류성현 목사, 성욱호 전도사, 줄리 윤 전도사를 축복하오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사역하게 하소서. 류성현 목사 가정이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영육, 영주권을 순적하게 발급받게 하소서. 성욱호 전도사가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매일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여 살아가게 하소서. 줄리 윤 전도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기쁨이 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새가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한인타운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교회에 등록한 새가족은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성숙되게 하시고 방문한 성도들은 등록하여 함께 복된 공동체를 이뤄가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일 점 오 세와 이 세 젊은이들에게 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미래에 더욱 뜨거운 부흥을 체험하게 하소서. 새가족팀이 새가족을 섬기고 성도를 환영할 때 주께서 넘치는 사랑과 기쁨으로 함께 하소서. 새가족을 정, 새가족의 정착을 돕는 바나바들이 새가족의 눈높이에서 새가족을 섬기고 함께 할 때 진정한 친구요 신앙의 동역자로 서게 하시며 섬기는 바나바에게 주의 넘치는 은총을 허락하소서.
어려움 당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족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가정마다 온 가족이 함께 예수를 섬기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소서. 모든 환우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주께서 보살피셔서 회복의 은혜와 강건케 하시는 은혜를 넉넉히 부어주소서. 신분의 어려움으로 불안해하는 성도들에게 주의 평안을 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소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말 못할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비어있는 곳간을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로 함께 하소서. 진학, 취업, 결혼, 진로 등의 기로에 있는 자녀들에게 길을 밝히시는 주님의 은혜를 내리소서. 관계로 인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평화와 위로 되시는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소서. 열두 개 홈을 위해 기도합니다. 매 주일 홈 모임으로 모일 때마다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삶을 나눌 때 각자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홈 모임이 되게 하소서. 각 홈마다 말씀과 기도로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며 주 안에 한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홈을 섬기는 홈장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넘치는 은혜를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주님 주시는 사랑을 홈원들에게 풍성히 나누게 하시며 홈장들의 섬김으로 홈원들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가득하게 하소서. 영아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영아부 아이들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소서. 영아부를 섬기는 봉사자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고 더욱 많은 어린아이들이 함께하게 하소서. 초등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씨가 심겨져 뿌리 내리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부모들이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감으로 자녀들이 믿음의 삶을 보고 배우는 가정교회가 되게 하소서. 중고등부 와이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시인하고 영접하여 확고한 믿음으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학생들이 되게 하소서. 중고등부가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이웃에게 그 사랑을 나누는 복의 통로로 쓰이게 하소서. 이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격주로 목요일에 모이는 라이프 그룹 모임을 통하여 이엠 성도들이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눌 때 그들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누리게 하시고 더 많은 이들이 함께 모여 주의 은혜 안에서 교제하게 하소서. 교회를 섬기는 여러 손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 곳곳에 관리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함께 교회의 시설을 돌보고 섬길 손길들을 보내주시며 시설을 돌보는 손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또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섬김이 되게 하소서. 매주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섬기는 성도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며 사랑의 마음이 가득 담긴 애찬 봉사가 되게 하소서.
주차를 섬기는 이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고 주차의 모든 과정에서 한 건의 불미스러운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보호하소서. 차량 운행으로 봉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운행하는 가운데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봉사하는 이들의 마음에 감사와 찬송의 마음이 가득하게 하소서. 교회 카페가 성도들의 사랑과 교제와 섬김의 장이 되게 하시고 카페를 섬기는 이들이 주의 사랑을 전하는 기쁨의 손길이 되게 하소서. 간밭을 섬기는 이들이 간밭을 다녀올 때마다 그 걸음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재정팀으로 섬기는 이들이 자신의 달란트로 교회를 섬길 때 교회를 든든히 세워간다는 헌신에 대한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목요 엄마 기도회에 함께하는 모든 엄마들을 강건케 하시며 많은 기도의 중보자를 허락하셔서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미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새롭게 세워진 트럼프 대통령과 내각 가운데 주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의와 공의를 이루는 정부가 되게 하소서. 미국이 전 세계에 덕을 끼치고 사랑을 나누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언론 등등 미국의 각 분야에서 무너져 있는 기독교 가치관이 다시 바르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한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혼란한 정국 속에서 마음이 나뉜 나라를 주께서 안정시켜 주시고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복된 나라로 회복되게 하소서. 한국의 평화 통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남북의 지도자들과 주변 국가 지도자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화로 남북이 하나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한국의 교회들이 다시 한번 민족의 부흥과 선교 한국을 위하여 일어나게 하소서. 선교사와 선교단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리스 김수길 조숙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 리더들과 다음 세대가 잘 성장하게 하시고 리더 가정들의 영혼이 구원받게 하소서. 그리스 전역에 분포되어 있는 연약한 집시교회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선교사들과 자녀들의 가정에 평안함과 강건함을 주셔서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멕시코 김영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고아원 사역, 라디오 방송 선교 사역, 주일 사역 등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게 하소서. 항상 기쁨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하게 하소서. 브이국 김윤기 문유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영육으로 지치지 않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민꿈학교, 달라일라오 바옥과 교회 사역을 통해 구원받는 영혼들이 나타나며 교회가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소서. 헝가리 김은근 서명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항상 은혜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일 예배와 노숙자 사역을 통해 예수를 만나는 영혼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태국의 박선진 최정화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인 프라카루나 우본 교회와 프라카루나 와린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소서. 현지 사역자들이 건강한 몸과 영성으로 계속되는 훈련 과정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들의 필요가 넉넉히 채워지게 하소서.
동티모르 박성원 신은경 선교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동티모르의 어린이 도서관이 지속적으로 세워져서 어린이들의 마음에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하소서. 동티모르의 틈새를 파고드는 이단들의 뿌리가 마르고 건강한 신앙이 자라나 열매 맺게 하소서. 한국의 이주민 사역을 하는 방정식 김영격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주민들과 이주 배경 청소년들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잘 섬겨서 그들이 복음을 통해 삶이 변화되게 하소서. 탈북 기독대안학교인 한꿈학교 학생들에게 삶의 목표와 가치관이 변하고 한국 생활에 잘 정착하게 하소서. 멕시코의 오베드로 이신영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사 가정의 영육간의 건강을 늘 항상 지켜주시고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문서 선교 사역과 신학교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현지 신학생들의 영육간의 건강과 환경을 주관하시고 늘 기도에 힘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졸업하게 하소서. 미얀마 원용소 선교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미얀마 내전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전쟁으로 인한 고아들의 필요가 매달 채워지게 하소서. 선교사와 현지 사역자들이 내전과 폭격의 공포에도 낙심하지 않고 기쁨으로 사역에 임하도록 마음을 지켜주소서. 미국 선교본부에서 사역하는 최재형 김은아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세 목회자들의 단체인 Mission with Nexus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를 준비하게 하소서. 선교사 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르완다의 토마스 리 리타 리 선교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를 마친 토마스 선교사의 몸에 암이 재발하지 않게 하시고 건강이 잘 회복되게 하소서. 르완다의 선교사역과 병원 설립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파나마의 허승호 김명신 선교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파나마 원주민인 꾸나 종족의 많은 영혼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꾸나 종족의 오 개년 경제개발 계획 가운데 은혜를 더하셔서 소외된 그 땅에 주의 은혜의 빛이 비춰지게 하소서. 장애인 선교를 하는 남가주 밀알 선교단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장애인 전도 봉사사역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도 밀알 장애인 가족들의 삶의 필요가 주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지게 하소서. 노숙자 선교사역을 하는 스트릿 컴퍼니를 위해 기도합니다. 랭캐스터 주변의 노숙자들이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회복되게 하소서. 스트릿 컴퍼니를 통하여 노숙자들이 자립 자활하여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미자립 교회인 온리원 처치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가 갈수록 안정되게 하시고 선교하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교회를 섬기는 장경호 목사님을 주님께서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문서 선교 사역을 하는 기독일보와 미주 크리스찬 신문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달되는 신문을 통하여 예수 믿는 이들이 늘어가게 하시고 문서 선교를 통하여 교회와 선교지에 주의 은혜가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아멘.